함자트 치마예프가 언제 타이틀을 방어할 예정인지 새로운 업데이트를 전했습니다. 그는 발에 작은 수술을 받게 되어 라마단이 끝나기 전인 3월 중순 전에는 복귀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내 복귀는 라마단 이후가 될 거야. 지금은 발에 작은 수술을 받아야 하거든. 상처를 회복하기 위해 몇 주 정도 훈련을 좀 쉬어야 돼. 그러니 라마단이 끝나고 경기 준비에 들어갈 거야. UFC가 주는 누구랑이든 싸울 거야. 훈련 캠프를 소화하는데 필요한 시간을 감안했을 때 미들급 타이틀 방어전이 열릴 수 있는 가장 이른 시기는 4월로 예상됩니다. 한편 백스테이지에서 만약 아르만 사루키안과 일리아 토프리아 사이에 싸움이 나면 싸움을 도와주겠냐는 질문에 치마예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뭔 일이 생기면 주위 애들은 다 정리하고 둘이 1대1로 붙으면 되겠지. 근데 물론 난 그런 일이 안 생기길 바래. 이건 스포츠고 이런 하이프이 필요하잖아. 빅 파이트가 필요하고 그래서 걔들이 미래의 경기가 열릴 수 있게 미리 잘 홍보하고 있는 거야. 이슬람 마카체프가 데이나 화이트를 저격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러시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슬람이 한 말입니다. UFC에서는 내 생각에 예전보다 경기 홍보를 덜 하기 시작한 것 같아. 예전 UFC는 누구든 스타로 만들어냈잖아. 직접 만들어주고 직접 홍보해주고 그런데 엄청 공들이고 그랬어. 근데 지금은 뭔가 UFC 자체가 그런데 흥미를 잃은 느낌이야. 데이나도 이제 완전 큰 인물이 됐고 이것저것 다른 일도 많이 하고 있잖아. 그리고 UFC가 마음만 먹으면 어떤 경기든 크게 만들 수 있어. 그냥 UFC가 원해야 돼. 데이나도 뭐랄까 처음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자기가 이걸 어떻게 시작했고 어떻게 이걸 키워왔는지 말이야. 근데 또 사람이 동기부여를 잃을 수도 있는 거지. 너무 오랫동안 정상에 있었잖아. 그리고 난 데이나가 이미 천천히 자기 자리를 이어받을 사람들을 찾고 있다는 걸 알아. 원래 앤더슨 실바와 맞붙기로 예정돼 있던 크리스 와이드먼이 부상으로 경기에서 빠지면서 앤더슨 실바 대 타이론 우들리가 제이크 폴 대 앤서니 조슈아 대회 카드에 추가됐습니다. 6라운드 프로 경기 195파운드 체급으로 진행됩니다. 우마루 누르마고메도프가 라마단 전에 한 번 더 상위 contender와 맞붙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본인은 이미 타이틀 도전 자격을 충분히 입증했다고 생각하지만 메랍 드발리시빌리가 12월에 경기할 예정인 만큼 타이틀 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경기를 치르며 활동량을 유지하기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우마르는 다음 상대로 송야동을 지목하며 밴텀급에서 가장 상대하기 쉬운 매치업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UFC 지답 세션에서 우마르가 한 말입니다. 물론 송야동이랑 싸울 생각이 있어. 사람들은 왜 내가 겁먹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걘 지금 이 체급에서 가장 쉬운 상대 중 하나야. 21일 첫 방송된 TVN IM 복서에서 정다운과 명현만이 복싱으로 맞붙었습니다. 초반엔 정다운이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가는 듯했으나 명현만은 정다운의 측두부를 정확히 가격했고 이 충격으로 정다운이 다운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국내 팬들은 명현만이 40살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UFC 라이트헤비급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정다운 선수를 다운시켰다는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다음 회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리머니얼 계체에서 아르만 사루키안이 댄 후커에게 박치기를 했습니다.
일리아 토프리아도 아르만과 후커의 페이스오프 현장 무대에 함께 올라 있었는데요. 아르만은 원래 내가 멋진 KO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일리아를 상대하겠다고 말하려고 했지만 그 말을 꺼내기 몇 초 전에 일리아가 무대에서 내려가 버리는 바람에 난 다음 경기에서 타이틀을 두고 싸우겠다라는 말로 대체해야 했습니다.
Ah, let's go, let's go, but I love it. I love it. Bring it on. Night.
I'm gonna show great knockout and gonna get my title next.
한편 아르만 사루키안이 후커에게 박치기를 날리는 영상을 접한 베테랑 MMA 애널리스트 루크 토마스는 X에 이런 글을 적으며 반응했습니다. 만약에 아르만의 저런 행동으로 커팅이라도 나서 경기가 취소됐다고 상상해봐. 아르만은 지금 사고 치면 안 되는 영역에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결국 자기 자신을 못 말리나 보네. 사루키안과 댄 후커가 재롱을 떠는 모습을 여유롭게 지켜보는 일리아 토프리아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한편 어제 드미트리우스 존슨은 MMA 구루와 진행하던 팟캐스트를 중단한 이유에 대해 입장을 밝힌 바 있는데요. MMA 구루 역시 본인의 X에 이런 글을 게시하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기 바로 다음날 파이터들한테 공격적으로 시비 거는 톤을 좀 줄이라고 DJ랑 그 팀한테 얘기를 전해들었어. 그런 말을 한 게 처음은 아니었지만 이번엔 진짜 좀 심각하게 말했지. 물론 걔네 입장에선 완전 당연한 얘기야. 그래서 나도 생각해봤어. 근데 그게 나한테는 안 맞는다는 걸 깨달았고 팟캐스트에서 곧 떠나게 될 거란 걸 알았어. 그리고 트위터가 난리 나는 걸 보면서 깨달았지. 내가 DJ 이미지랑 파이터들과의 관계에까지 피해를 주고 있다는 걸. 사람들이 DJ를 공격하기 시작했거든. 그래서 DJ한테 직접 메시지 보내서 쇼에서 나가겠다고 말했어. 근데 미친 건 여기 주요 뉴스 페이지들이 이야기를 그냥 막 지어내서 동시에 뉴스를 퍼뜨린 거야. 베라의 장애가 있는 딸을 놀려서 팟캐스트에서 쫓겨났다 이런 식으로. 도대체 그게 뭔 소리냐고. 이건 기쁜 마음으로 내가 내린 결정이고 내 결정에 만족하고 있어. 그리고 내 채널 역사상 최고의 두 달을 보냈어. 12월이랑 2026년도 똑같이 잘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 이안 게리는 벨랄 무하마드가 본인과 타격으로 맞설 리 없다고 보고 있으며 현재 벨랄이 반대 심리 전략을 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걘 지금 거짓말하는 거야. 내 말이 맞아. 벨랄은 지금 반대 심리 전략을 쓰고 있는 거야. 경기 시작 30초 안에 takedown 들어올 거라고 장담해. 진짜로. 1라운드 안에 takedown 시도 3번은 무조건 할 거야. 확신해. 걔가 나랑 서서 타격으로 승부 보려고 할 리가 없어. 만약 진짜 타격으로 붙겠다고 하면 지난 경기에서 아무것도 못 배운 거지. 왜 다른 직업 대신 MMA 파이터가 되는 길을 선택했냐는 질문을 받은 아르만 사루키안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가 싸움을 시작한 이유는 그냥 일반 직장 생활 같은 게 너무 안 맞았거든. 아침 8시에 출근해서 6시까지 일하고 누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지시하는 그런 게 싫었어. 근데 e스포츠는 내가 내 스케줄을 컨트롤할 수 있잖아. 훈련하고 싶으면 훈련하고 쉬고 싶으면 쉬고.
어떤 파이터들은 아침 9시에 훈련한다고 하는데 난 항상 11시에 해. 난 자는 걸 좋아해서 아침 9시까지 자는 게 좋거든. 이 직업은 내 스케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할 수 있어. 러시아에서 훈련이 지겹다 싶으면 미국 가서 하고, 미국이 지겹다 싶으면 태국 가서 하고, 이건 재밌는 직업이야. 특히 잘하면 돈도 벌고 그걸 즐기면서 할 수 있으니까. 다만 다치지만 마. 또한 인터뷰에서 사루키안은 치마예프는 상대의 게임 플랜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함자트는 상대가 누구든 걔가 뭘 할 건지 이런 걸 전혀 신경 안 써. 걔가 이렇게 킥 차니까 난 이렇게 해야지. 걔가 이렇게 레슬링 하니까 난 이렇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전혀 생각 안 해. 걘 그냥 자기가 뭘 할지만 생각해. 그 마인드셋이 정말 중요하거든. 상대가 뭘 하든 신경 안 써. 그냥 난 이걸 할 거다라고만 생각해. 그게 다야. 12월 19일에 싸우는 제이크 폴과 앤서니 조슈아의 페이스오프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또한 기자회견에서 프란시스 은가누에 대해 질문을 받은 제이크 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링 안에 들어가서 프란시스보다 10배, 100배 더 잘하면 그때 가서 걔가 어떻게 느끼는지 보자고. 걘 그냥 웃긴 놈이야. 멍청하고 느려 터졌고. 복서의 기준에서 프란시스는 쉬운 상대야. 그러니까 걔 얘기는 딱 거기까지 하면 돼. 앤서니 조슈아는 은가누에 대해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은가누는 지금 여기 올라와 있어야 돼. 진짜로 싸우고 싶으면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야지. 복싱에서 자기 실력을 증명하고 싶으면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주먹으로 증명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너가 찐이라면 그냥 조용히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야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야. 하빕이 하스불라의 호텔룸을 소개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Не включай это.
Подожди, подожди. Это рум, подожди, room tour.
Это
Показывай. Посмотри, да, посмотри, да. А, легендарная пакет, это ты сумка здесь? Это что за беспорядок? Эй! Ты что сделал? А?
Это отель должен оплачивать.
В смысле, брат, дух, за собой же надо хоть что-нибудь убрать. Это что такое, Хазби?
Эй, это юрган семья больше что с ним делаем?
Йорган.